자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예, 부산 꼴통할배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도 여기 서구의회 왔거든요. 오늘은 뭐 좀 말씀드릴 게 있어서 일부러 또 왔습니다. 자, 제가 며칠 전에 우리 서구의회에서 제주도 2박 3일 여행 갔다라고 말씀드렸죠. 제주도 2박 3일 여행 간 사람이 요 김혜경, 예, 김혜경 의장, 황정재, 그다음 강경미, 그 다음에 주지용이는 갔는지 안 갔는지 요 카드 4인방이거든요. 근데 갔는지 안 갔는지 좀 확실하게 제가 잘 모릅니다. 그래 어제 제가 그 제주도 여행을 왜 갔는지 그 이유를 좀 뭐 물어보려고 어제 여기 왔었거든요. 와가지고 김혜경 의장을 찾아갔더니 자리 없더라고요. 그래서 자리 없어서 그냥 돌아가려고 백해가지고 내려오면서 또 사무실에 문이 열렸기 그냥 사무실에 문만 빼꼼히 열고 혹시 여기 그 제주도 여행 직원도 갔으니까 직원도 그 물론 다는 안 갔지만 일부가 갔거든요. 같이 의원들하고. 그래서 제가 혹시 그 제주도 여행 가신 분 중에 왜 제주도 여행을 갔는지 그 내용을 좀 설명해 주실 분 계십니까? 그러니까 아무도 없더라고요. 알았습니다 하고 나왔어요. 나와고 계단을 그냥 뽀짝뽀짝뽀짝 내려오는데 갑자기 뒤에서 누가 선생님 선생님 부르더라고요. 그래서 뒤를 딱 돌아보니까 그 우리 잘 아시죠? 조경미 계장, 조계장님께서 저를 부르더라고. 선생님 선생님 하면서 쫓아나가고, 나 그거 있는가도 몰랐어요. 안 보이더라고 사무실에. 근데 갑자기 나는 계단 다 내려왔는데 선생님 선생님 부르면서 쫓아나오길래 그래 왜 그러십니까 이랬더만 하는 말이 왜 우리만 괴롭히냐 이거예요. 일본 여행 간 사람들은 그 왜 뭘 안 하고 왜 우리만 자꾸만 그렇게 괴롭히냐. 나 우리 선생님 때문에 미치겠어 죽겠습니다 이러더라고. 그게 무슨 말입니까? 그때 내가 딱 생각났어요. 요 보십시오. 김혜경, 황정재, 요 강경미. 강경미는 요번에 당원권 정지 18개월 처먹었습니다. 그다음에 주지용, 요 네 명이 카드 4인방입니다. 카드 4인방. 요 네 명이서 5월 달에 어디 갔냐니까 미국하고 캐나다 여행 갔습니다. 국민 세금으로. 송도 해수욕장에 나이아가라 폭포 만든다면서 김혜경이가 인터뷰했죠. 뭐 보고 와갖고 벤치마킹 한다고. 그래 요 네 명이 갔고 그때 누가 따라갔냐면은 조경미 계장이 따라갔어요. 그래서 조경미 계장 말은 우리라는 표현을 썼어요. 우리만 왜 그렇게 괴롭히냐. 일본 그렇게 제가 얼마 전에 언뜻 들었는데 요 네 명이 미국 캐나다 갔잖아요. 황정재, 김혜경, 강경미, 주지영이 미국 캐나다를 갔고 나머지 요 세 명, 김병건, 이현우, 요 누구야? 화명이 요 세 명은 안 갔어요.
미국 캐나다 여행을 안 갔어요. 그렇게 안 갔죠. 안 가다 보니까 완전 왕따처럼 됐죠. 그래서 이번에 일본을 자기들끼리 세 명이 간 거예요. 일본을 5박 5일, 4박 5일인가 뭐 하여튼 가갖고 자기들은 안 갔잖아요. 얘 아들은 전부 다 미국 캐나다 갔는데 그게 패가 나눠지가 있다고 지금 우리 의회에 보면 요 네 사람 한 패, 요 세 사람 왕따인데 뭐 완전 막 버림받은 자식처럼 그래 돼 있고, 그래갖고 요 세 명이 요번에 일본 가고 일본 간 사이에 또 요 나머지 또 제주도를 또 직원들 다 데리고 또 제주도 여행을 간 거예요. 그러니까 조경미 계장이 내한테 하는 소리가 저거들 미국 캐나다 갔을 때는 내가 난리지기 있잖아요. 근데 와, 요 아들 일본 가는 거는 아무 소리 안 하냐 이 소리라. 얘들도 혼내라는, 그래서 오늘 내가 혼내러 왔어요. 이 사람들. 당신들 뭐에 일본 간다고 이 난리치기냐 이 판국에 요 김병거, 이현우, 하명이 왜 일본을 갔냐고 이 양반들아. 내 말이 지금 그 말 아닙니까? 이 지금 쑥시군 방태 같은 이 집구석에서 지금 어디 콩가루들도 아니고. 그리고 내 조경미 계장은 내가 말씀드리는데 조경미 계장은 요 세 명을 갖다가 경찰서 신고했습니다. 지가 모시는 의원, 지가 의회 사무실에서 근무하는 직원이잖아요. 조경미 계장이. 그런데 요 의원 세 명을 신고를 했어요. 그날. 제 영상 올렸습니다. 갑질한다 이래갖고 경찰차 그때 백차 오고 119 구급차 오고 난리다였습니다. 조경미 계장 그 난리 구슬지기 갖고 막. 아래 내한테도 그랬어요. 땅바닥에 들어누워갖고 막 뒹굴고. 예, 그래서 제가 그 영상은 내가 차마 못 올립니다. 그걸 올리면은 우리 조경미 계장에 너무 그 누가 내가 보면은 남들이 보면 좀 이상할 것 같아서 제가 생각해보고 나중에 차후에 올리든지 지금은 제가 못 올립니다. 그걸 뭐 어떻게 보관을 좀 하든지 하고. 그래서 지금 황정재는 민주당입니다. 민주당. 요 민주당이고 요 하명이도 민주당이고 나머지는 전부 국민의힘입니다. 근데 이것들끼리 저것끼리도 지금 패가 나눠지 갖고, 예? 지금 막 날구지를 좀 지기고 있고요. 자, 근데 내가 요 중에서 지금 우리 요 하명희 의원을 내가 한마디 드리겠습니다. 하명희 의원은 요 우리 해운, 아, 저, 야, 요 뭐야, 요 서구 공무원들 사이에서 투표를 했는데 일 제일 잘하는 의원으로 1등으로 제일 일 잘하는 의원으로 뽑혔습니다. 우리 요 하명희 의원. 이분이 그 저 민주당 의원입니다. 민주당 의원. 근데 황정재도 민주당인데 이 사람은 완전히 김혜경이 밑에서 꼬봉돼 갖고 같이 저 기장까지, 우리 서구에 횟집이 얼마 많습니까? 우리 서구에 있는 횟집을 놔두고 기장까지 칠항까지 가갖고 회첨으로 다니고, 예, 그 전부 국민 세금으로 그 빵집 가갖고 빵 사고 김혜경 돈으로 회 사고. 그때 내가 안 그랬습니까? 김혜경 보고 물었다 아닙니까? 아니 서구에도 그렇게 우리 서구 지역에도 횟집이 좋은 횟집이 그래 많고 바다 바로 앞에서 잡아오는데 그 어디까지 칠항까지 만나고 그까지 기가갖고 회를 처먹으러 가요. 물어보니까 그때 김혜경이가 뭐랬습니까?
기장군 의장 만나러 간다 했다니까 내가 두 번 물어봤습니다. 첫날 와서 물어보고 그 다음날 또 와서 또 물어봤어요. 진짜입니까? 그러니까 진짜래. 기장군 의장 만나러 갔다고. 내가 그래서 바로 기장군 의장하고 내가 얼마 친한데 바로 내가 기장군 갔다 아닙니까? 가갖고 저 자리 안 계셔갖고 바로 비서시키갖고 전화하니까 의장님 김혜경 의장 그 와갖고 만났습니까? 안 만났습니다. 왜 그런 거짓말을 하냐고 이 여자야. 이게 58문, 아 68인데 68. 68 모으갖고 지금 월급이 한 달에 국민 세금으로 한 달에 월급이 500만 원에, 예? 차량 제공에 판공비 한 달 250만 원에 기사에 개인 비서에 개인 수행원에 전부 국민 세금으로 받는 거 아닙니까? 이런 지랄들을 하고 있는데 지금 요 되겠습니까? 왜 손가락질해요? 네, 아, 네, 아니에요. 아, 미안해요, 미안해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을, 이런 짓거리 하는 것들을 우리 국민들이 그냥 봐서는 안 됩니다. 그래, 이번에 그 조경미 계장이 일본 간 의원들도 혼을 좀 내달라 저한테 이제 제의를 했기 때문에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, 방금 그 저 뒤에서 어떤 또 어르신 한 분이 또 뭐 저한테 항의를 해갖고 제가 잠깐 좀 자중시키고 다시 합니다. 그래서 요 김병건, 이현우, 예, 하명 요 세 분이 세 명이 일본 여행 다녀왔다는 거 말씀드리고 정확하게 말씀드립니다. 그래서 이제는 여기 있는 모든 사람 7명이 전부 다 해외여행을 이제 다녀왔습니다. 먼저 요 미국, 캐나다 요 4명 카드 4인방이 먼저 갔다 왔고 요 뒤따라서 요 일본도 갔다 왔습니다. 그리고 요는 일본 갔는데 요 3명은 제가 확실하고 주진우는 내가 모르겠어요. 강경미하고 김혜경하고 황정재는 정확하게 제주도 2박 3일 여행도 갔다 왔습니다. 직원들 일부 몇 명 데리고. 근데 이제 요 3명도 이제 공평하게 하려면은 제주도 가야 됩니다. 예, 그거는 이제 자기들 알아서 하겠죠. 그리고 하나 더, 하명희 의원은 요번에 그 서구청 공무원들 투표를 했는데 거기서 일 제일 잘하는 의원으로. 아, 예, 안녕하십니까.
네네네.
예, 반갑습니다.
예.
예. 자, 인사 한번 해주십시오. 아니, 아, 안녕하세요.
예, 반갑습니다.
예, 우리 김병건 의원님이십니다. 예, 안 그래도 요번에 좀 일본 다녀오시고 그거 이야기한다고. 예, 예, 예. 예, 또 한 분 오셔가지고 뭐 선동하는 것도 아니고 또 와 서구청만 오늘 이렇게 말씀 또 자꾸 말이 끊어집니다. 예. 예, 우리 요 하명이 민주당입니다. 민주당은 저 계속 또 말씀을 또 드려야 되네, 저분 때문에. 예, 우리 서구청 공무원들 투표해가지고 예, 제일 일 잘하는 분으로 1등으로 당선, 1등으로 되신데, 아이런 왜 제가 이분을 그거 하기, 알리기 위해서 하는 말이 아니고, 제가 왜 하명이 오늘 지금 거론하냐면은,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, 근데 일 제일 잘하는 의원으로는 1등으로 나왔는데 또 깐깐한 의원으로는 이 7명 중에 3등인가 4등 나왔어요. 그게 무슨 말이냐면 일은 잘하는 대신에 그만큼 깐깐하다는 뜻입니다. 그게 어떻게 보면 저는 좋다라고 그렇게 이제 이야기를 제가 드리는 거고, 그래서 지금 아까 그 어제 제가 여기 왔을 때 조경미 계장이 저한테 말했던 거, 요 4명 미국 캐나다 여행 갔다 온 거 말고도 요 3명 일본 여행 갔다 온 것도 혼을 내달라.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오늘 정확하게 밝혀드립니다. 예, 김병근하고 이현옥 한 명이. 예, 알겠습니다.